성경의 이야기를 잘 아는 사람이라면 예수님이 영생을 주신다는 말을 들어봤을 거예요. 좋은 말이긴 한데 예수님이 의미하시는 영생이란 뭘까요?
네, 예수님은 이 개념을 구약 성경에서 인용하셨는데요. 우리말로는 영생 또는 영원한 생명이라고 부르지만 히브리어를 직역하면 그 세대에 이르는 생명이 됩니다.
그 세대에 이르는 생명이라 무슨 뜻이죠?
네, 이 난해한 표현을 이해하려면 우선 성경이 말하는 세대가 뭔지 알아야 해요.
좋아요.
히브리어로 세대는 올람이라고 하는데 올람은 기간을 가리킵니다.
어느 정도의 기간이요?
길이는 상관없어요. 과거나 미래일 수도 있고요. 다만 중요한 건 이 기간은 무언가 지속되는 공통점이 있다는 겁니다.
예를 들면요?
예를 들어 아브라함부터 그의 후손을 거쳐 모세에 이르는 세대는 모세의 조상들이라는 공통점이 있죠. 그래서 모세가 조상 대대로 내려온 세대의 날들을 기억하라고 말할 수 있었던 거예요.
그렇군요.
그러나 세대는 이보다 더 짧은 미래가 되기도 해요. 예로 사무엘은 평생 성전에서 섬기며 살게 되는데 어머니 한나는 아들을 바치면서 그의 일생을 세대라고 부르죠.
즉, 세대란 고유하고 변하지 않는 특징을 지닌 기간이란 거군요.
그렇죠.
그리고 어떤 특징에 초점을 맞추느냐에 따라 다양한 세대가 가능하고요.
맞아요. 그래서 어떤 사람은 동시에 두 세대를 살기도 해요. 두 세대가 겹친다면 말이죠.
알겠어요. 그럼 그 세대에 이르는 생명이란 말로 돌아가 보죠. 이 세대는 어떤 세대인가요?
성경 이야기의 서두에는 인간이 흙으로 창조되는 장면이 나오는데요. 이건 피조물의 유한함을 나타내는 일반적인 이미지예요. 죽음으로 끝나는 세대를 산다는 말이죠. 그러나 하나님은 인류를 거룩한 동산에 두시며 더 깊고 새로운 생명을 경험하도록 초청하십니다.
생명나무의 열매를 먹음으로써요?
네, 성경은 이 나무가 그 세대에 이르는 곧 무한한 가능성을 지닌 생명을 준다고 말해요. 하나님의 생명에 연결함으로써 말이죠.
하지만 인간은 그 세대에 이르는 생명을 받아들이는 대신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먹습니다.
맞아요. 그건 인류가 자기 마음대로 사는 삶을 의미합니다. 하나님의 지혜를 떠나서요.
그래서 결국 그 세대에 이르는 생명을 잃고 죽음의 세대로 들어가고 말죠. 서로를 학대하고 자기 기준에 옳은 대로 행동해 세상은 아주 폭력적으로 변합니다.
맞아요. 그래서 이후 성경의 이야기는 두 다른 세대, 즉 자기 마음대로 살다 죽느냐, 아니면 하나님의 생명으로 사느냐에 대한 선택의 문제가 됩니다.
인류는 하나님의 생명을 거절했지만 하나님은 돌아갈 길을 열어주겠다고 약속하세요.
맞아요. 바로 그 약속을 통해 이야기는 마침내 예수님께로 이어집니다. 하나님의 생명이 육신이 되신 예수님 안에서 이제 두 세대는 겹칩니다.
그분은 유한한 죽음의 세대를 사는 동시에 영원한 생명의 세대도 사시죠.
그래서 우리가 그 세대에 이르는 생명에 참여할 수 있게 해주세요.
네, 요한복음에 나오는 예수님의 말씀처럼요. 영생은 오직 한 분이신 참 하나님을 알고 또 아버지께서 보내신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다.
하지만 인류가 동산에서 하나님의 생명을 거절했던 것처럼 예수님도 거절받고 죽임당하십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생명은 죽음보다 강해서 예수님을 죽은 자 가운데서 살려 다른 이들에게 그 생명을 나누게 하십니다. 그래서 요한복음은 또 이렇게 말하죠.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는다.
그게 바로 그 세대에 이르는 생명입니다.
멋져요. 그런데 대부분 영생은 죽은 후의 일이라고 생각하잖아요. 하지만 성경은 우리가 바로 지금 그 세대에 참여할 수 있다고 말하죠.
네, 예수님이 하나님의 생명의 세대와 죽음의 세대가 만나는 장소가 되셨다는 걸 기억하세요. 그건 우리가 그분을 믿을 때 지금 여기서 영생을 경험할 수 있다는 의미죠.
하지만 우린 여전히 죽음의 세대를 살고 있잖아요. 죽은 후에는 무슨 일이 일어나는 거죠?
네, 죽음이 예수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영원한 생명을 이기지 못한 것처럼 우리도 육체는 죽을지라도 하나님 앞에 계속 살아있을 수 있습니다. 성경은 이걸 그리스도와 함께 한다고 부르는데 그리 많이 언급하지는 않습니다. 왜냐하면 성경 전체의 이야기는 그렇게 끝나지 않고 생명의 세대가 죽음의 세대를 완전히 이기는 때에 초점을 맞추기 때문이죠. 그때 그리스도와 함께하는 자들은 새롭게 태어나 하나님의 영원한 생명에 참여하게 됩니다.
죽음의 세대가 아무 힘도 쓸 수 없는 세상 말이죠.
맞아요. 하나님의 영원한 생명과 사랑에 완전히 연결된 삶에는 끝이 없으니까요.